얼음 화염방사기 vs 불 화염방사기 뭐가 더 이쁠까요? 아, 뭐야 이거 바닥 지금 용암으로 되어 있는데 이 용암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. 아, 이거 왜 안 얼려져? 아, 아야! 아, 빠져버렸네.
바보래요, 바보. 에잉.
뭐야? 누구야?
이몸 등장! 불의 마법사 갱갱이라고 하오.
아니 뭐야, 불의 마법사야?
보십니까? 이 화염 방사기? 화염 방사기라 하면 자고로 불을 뿜어야 하는 법.
제가 얼리면 끝 아닌가요?
<laughs> 사랑님, 얼리면 다시 녹이면 돼요. 과학 시간에 모르셨어요?
<laughs> 어, 쌔바닥 돌리는 게 심상치가 않구나. 이거 봐봐. 이거 보여 이거? 얼음 나가는 거?
그 위화싸움의 정도가 다른데?
자, 여러분들 얼음이 이길 것 같으면은 구독 눌러주시고요. 불이 이길 것 같다면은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갱씨 떨어져. 갱씨 내가 얼려줄게.
하하, 네, 그냥 태워주겠다. 사랑씨 화염!
갱씨 내가 드라이 아이스로 얼리는 거 보여줘?
<laughs> 드라이 아이스 베스킨라빈스나 가세요, 사랑씨!
드라이 아이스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!
어, 이 자식!
끝!
내 아는 과학 상식이 분명 이게 아닌데?
아, 불은 얼음을 못 이겨 갱씨. 상성 못 배웠어 상성? 포켓몬도 보면은 얼음이 더 약해 임마. 설마 불 들고 얼음도 못 이기는 거 아니겠지?
나오세요, 나오세요! 불타라, 김사랑! 오지마, 오지마!
안돼 안돼 안돼!
어, 불타올라라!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불타올라라!
나이스! 여러분들 포켓몬에서 이제 얼음은 이제 불한테 약한데
사랑씨, 포켓몬은 세상에 없는 거예요!
포켓몬 없다고?
없습니다! <laughs>
뭔 소리야, 포켓몬 있어.
그게 없는데요?
여기서 내가 이기면 포켓몬 있는 걸로 하자 그러면.
사랑씨, 사랑씨, come on, come on!
아, 삼 대 일 포켓몬은 실존한다.
안 됩니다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! 아니, 뭐, 뭐지?
와! 와!
자, 이제 슬슬 역전의 서막을 가져볼까요?
역전의 서막이요?
역전의 서막이라고!
아! 오 대 일! 자, 이렇게 얼음이 이겼습니다. 과학의 패배입니다.